아, 네. 끝났어요. 저 민머리 떴어요? 안 떴죠? 네, 네. 활동 기간 동안 많이 응원해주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응원해주셔서 조금 놀랬고, 예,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멀리서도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외국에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너무 고마워요. 네, 저도 사랑해요. <clears throat> 뭐라고요? 네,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맙죠. 네. 뭐라고요?
사랑한다고요.
나도 사랑해. 예.
우리 언제 진짜로?
뭐라고요?
고마워요.
아, 무슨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언제 봐요?
무슨 노래요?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어느 부분이요?
욕 부분!
<laughs> 야, 이 씨발 뭐야 다 쏟았잖아. 너 진짜 뭐야 거지 같은. <laughs> 네. 뭐 또 할 말 없어요?
오빠 우리 언제 봐요?
네?
언제 또 봐요?
네?
언제 또 봐요?
언제 또 보냐고요? 여름에 보겠죠. 아마도 정확한 저도 모르겠어요. 정확한 시기는 저도 말을 못하겠고 그냥 아마 올해 안에 올해 보겠죠? 오래 기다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단체 사진 찍어요. 단체 사진 찍어요.
네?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춤을 보여달라고요?
네.
무슨 춤이요? 네가 처음에서 뭐예요? 하이라이트? 네. 머리 쓸어 넘기는 춤?
네.
어느 둘 중에 하나만 보여주세요. 머리? 머리 이거 음악도 없이 그냥 보여주면 돼요? 네가 처음이야.
오빠 우리 단체 사진 찍어요.
단체 사진이요?
네.
찍어요? 네. 어디에 찍는 건데요?
1년 오빠가 여기.
뭐로 찍어야 돼요?
카메라, 카메라. 저희를 등져요. 귀여워요.